안녕하세요, 찐투브입니다. 오늘은 이제 녹서스 카드 열 장만 남겨놓은 상황이죠. 이제 아마 내일까지 해가지고 리븐 나오고 올 카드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녹서스 카드 공개된 걸 하나하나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약자를 사냥하라. 집중. 상대가 최악인 추종자를 손에서 버립니다. 드디어 룬테라도 이제 핸드 파괴라는 좀 카드가 생겼는데, 요런 deck이 뭐 다른 카드 게임에는 언제나 있어왔던 약간 좀 그런 deck이거든요. 그래서 뭐 지금은 아직까지는 deck이라고 표현하기에는 그렇고, 지금은 이제 그거에 좀 시작하는 카드? 그런 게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요 카드는 그렇게 쓸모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두 번째 카드입니다. 사코의 삼삼 악랄한 사냥꾼 도전자 소환시 이 라운드의 선제 공격 효과를 일시 획득합니다. 아, 원래 빡빡이는 좀 센데 음, 약하군요. 넘어갑시다. <clears throat> 다음에 오코의 칠삼 경로한 기수 도전자. 아, 체력이 삼이네요. <clears throat> 체력이 만약에 사 정도였으면 정말 좋은 카드였거든요. 왜냐하면 삼이면 마법 한 방에 죽고 웬만한 이 렙이나 일 렙이 공격력이 삼이기 때문에 그것들도 카운터를 못 치기 때문에 이 카드는 매우 안 좋습니다. 자, 다음 카드입니다. 육 호의 이 호 추적자 에릴. 라운드 종료. 이 라운드에 이 유닛에게 주문을 시작하면 최악인 적을 타격합니다. 어그로 deck을 사냥하라고 좀 준 카드 같은데 능력치가 너무 낮아가지고 이 카드도 딱히 쓸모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요번 대회에서 몇 가지 카드가 공개가 됐었는데 그 공개들 된 걸로 이제 카드가 하나 더 나왔죠. 일 코에 일, 이 검의 추종자 최후의 숨결 재련합니다. 신규 키워드 나왔죠. 재련. 검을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무작위 검 파편이 생성됩니다. 세 개를 모두 사용하면 추방자의 검이 생성됩니다. 요게 어떤 거냐면 이제 리븐의 그 Q 스킬이 원래 QQQ 하면 이제 세 개가 나가잖아요. 그것 때문에 그거를 약간 좀 구현화시킨 카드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검의 파편이 뭔지 한번 보고 추방자의 검이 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카드입니다. 일단 번뜩이는 검 파편 즉발 이 라운드 아군 하나의 공격력 이를 일시 부여합니다. 전투 중이거나 상대의 주문을 대응할 때는 시전할 수 없습니다. 요렇게 또 생성되는 마법이면 또 어울리는 게 또 리신, 그리고 이번에 빅토르 정도가 되겠죠. 근데 이거 말고 딱히 뭐 조합되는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리블이 나와 봐야지 이제 정확하게 알 것 같네요. 일단 두 번째입니다. 날카로운 검 파편 즉발 이 라운드 아군 하나에게 선제 공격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. 무거운 검 파편 즉발 이 라운드 아군 하나에게 압도 효과를 일시 부여합니다.
그 다음에 추방자의 검, 집중, 아군 하나에게 공격력 이와 압도 선제공격 효과를 부여합니다. 와, 꽤 괜찮은 걸로 나왔네요. 어, 그리고 이제 나머지 카드를 보면 재련하는 카드가 칼자루, 공격력 플러스 이하고 일시 부여하고 재련, 그리고 룬을 엮는 자 소환시 재련합니다. 이에 삼 일 재련. 근데 재련이라고 하는 시가 그렇게까지는 뭐 스탯을 깎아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가-, 나머지 것들도 꽤 좋아 보이고 아마 리븐 또 재련을 가지고 나오겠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번에 좀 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해가지고 재련이라고 막 표현한 것 같은데 꽤나 새로운 키워드이기도 하고, 사실 그 리븐이 그렇게 화려하게, 화려하지 않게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요번에 리븐이 꽤나 좋게 나올 것도 같습니다.